그가 이삭을 죽일 수 있었던 이유, 고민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이냐면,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 25년 동안 내 삶 가운데 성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한 그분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신다는 그 확신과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. 할렐루야. 무엇을 하나님은 준비시키고 보여지기를 원하셨을까요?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보여지기를 원했을까요? 그리고 이 사건이 단순히 아브라함의 믿음의 순종, 결단, 사랑하는 독자를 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그것보다 더 깊고 더 넓은 차원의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예요. 단순히 이 본문이 아, 아브라함 봐봐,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하잖아. 물론 그 의미도 있어요. 하지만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라는 거죠. 결국 이 숫양은 무엇을 가리키는 거예요? 단순히 이삭 대신 죽은 숫양이 아니라 장차 오실, 장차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그 죄를 씻으시고 그 죄를 짊어지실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이 숫양이 예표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. 할렐루야. 아브라함은 그것을 봤죠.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사건을 통해 보게 됩니다. 결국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보았죠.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확증으로 보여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. 더 깊은 여호와 이레는 이 땅에 죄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대속물을 준비하신, 예비하신, 도저히 사랑받을 수 없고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을 향한 애끓는 마음으로 독생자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 수밖에 없는 아버지의 사랑이 여호와 이레라는 단어 안에 감춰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. 할렐루야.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의미가 희미해진 이 시대 가운데 다시 한번 그 주님 오시고 나를 위해 준비하시고 내가 성탄절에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. 그 십자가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. 십자가가 들려져 온 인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고 그 아버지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흰돌교회 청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